천안의 아파트 경매 물건인데요. 이 경매 물건은 일단 위험한 경매 물건입니다. 그래서 가격이 일억 육천구백만 원에서 오천칠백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. 조사된 임차인도 없는데 위험해요. 그 이유가 있는데요. 일단 가등기가 있는데 그게 담보가등기인지 순위보정 가등기인지 권리신고가 없으므로 매매 예약이 완결되는 경우, 즉 본등기가 되는 경우 낙찰자는 소유권을 상실할 수 있다라고 매각물건 명세서에 쓰여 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된 과정이 참 재밌는데요. 이천이십 년 이월 달에 현재 소유자가 이 집을 이천오백만 원에 낙찰을 받습니다. 그런데 법인이네요. 제가 확인해 보니까 경매학원이에요. 당시 유치권 행사 중인 아파트를 경매학원에서 낙찰을 받은 거예요. 아무튼 낙찰을 받은 다음에 또 다른 법인이 이렇게 가등기를 하고 집이 경매로 넘어온 상황입니다. 낙찰받아도 이거 본등기 해버리면은 낙찰자는 소유권을 상실합니다.